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별상신당 금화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2023년도 계묘년도 다 지나고 이제 12월이죠. 오늘은 제가 2024년도 갑진년을 맞아서 진행하는 삼재풀이 그리고 횡수막이 행사에 대해서 신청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번 삼재는 2022년도에 들어와서 2024년도에 나가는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 이신 분들이 해당되는 그런 삼재인데요. 24년 갑진년, 올해는 나가는 삼재라고 그래서 날삼재라고 하죠. 삼재에 해당되시는 분들, 삼재풀이를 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물론 안 하신 분도 계셨겠지만 2024년 갑진년에는 여러분 날삼재라고 하잖아요. 날삼재는 여러분들 꼭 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왜냐하면 갑진이라는 해의 기운이 몸수를 다치는, 몸을 해하는 사고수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천재지변으로 발생되는 사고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인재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런 사고수도 될 수가 있겠죠. 이런 사고들이 많은데 갑진이라는 그 해의 기운이 몸을 해하고 다치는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날삼재 이번에 해당되시는 분들 꼭 하시기를 다시 한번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천재지변이든 인재든 다치는 사고수가 있는 그런 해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번에 나가는 삼재죠. 삼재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특별히 조금 더 조심하시고 그런 가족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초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단체 행사를 많이 하십니다. 저 역시도 이번 해에 단체 행사로 진행을 할 건데요. 단체로 하다 보니까 작은 금액으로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개인이 하다 보면 아무래도 모든 음식이나 인건비나 개인이 준비를 해야 되지만 단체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모아서 하니까 적은 금액으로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 이런 행사에는 여러분도 참여를 하시기를 권해드릴게요. 그리고 삼재가 이렇게 3년 동안에 있다가 머물고 나가는 날삼재라고 그래서 들어오는 삼재보다 날삼재가 더 무섭다, 더 안 좋게 내가 좀 다칠 수 있다. 그만큼 나가는 삼재 때에는 삼재의 작용을 하고 나간다. 그동안의 삼재의 어떤 영향, 어떤 작용 이런 것들을 받지 못했더라도 나갈 때는 작게라도 치고 나간다라는 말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나가는 삼재의 해에 내가 태어난 달 전후로 해서 그런 기운이 더 강하게 작용을 한다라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텐데, 말씀드렸듯이 이번 삼재, 나가는 삼재는 해의 기운, 나라의 기운, 모든 기운들 자체가 응집된 것이 몸을 다치게 하는 사고수라든가 아니면은 건강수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의 기운이 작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되도록이면 어디서 하시든 참여하셔서 꼭 하시고 넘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재라는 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2024년도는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 해운과 내가 태어난 사주의 그 운이 서로 파가 된다고 그러죠. 부딪힘으로 인해서 깨지고 부서진다. 그리고 해한다. 나를 다치게 하거나 누군가를 다치게 한다. 이런 기운들이 있다 보니까 액운이다, 액살이다 해서 삼재팔란이라고 합니다. 삼재팔란이라는 거는 제가 앞전에 작년이나 그 전 해년도에 삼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천재지변, 인재, 자연재해, 그리고 내가 일하면서 다치는 사고, 아니면 인간사고, 관재, 시비, 구설 여러 가지들이 있죠. 그런 모든 것들이 나를 흔드는 기운으로 인해서 내가 그 작용을 받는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에서 어떤 질병이 나한테 다가왔을 때 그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높듯이 삼재 때 그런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 이런 것들을 예비하고 대비하기 위해서 예방접종을 맞고 건강관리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안 좋은 액운 액살들이 들어올 때 그런 삼재팔란들을 내가 크게 부딪힐 거를 작게 부딪히고, 작게 부딪히는 그런 것들은 그냥 스치듯이 지나가게 해달라 하고, 나를 대신해서 액막이라는 것을 만들고 거기에 나의 사주와 내 이름 석자를 적어서 나를 대신해서 그 액막이로 쳐내는, 살을 쳐낸다고 그러죠. 액운 액살을 쳐낸다고 하는데 그렇게 쳐내는 행위를 하는 그런 것이 삼재풀이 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든 것들이 100% 해결되거나 막아주거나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이라도 덜 다치고 덜 힘들게 해주십사 하고 천주신명님 전에 내가 구하고 빌어가는데 의미를 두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횡수막이는 무엇이냐라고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횡수막이를 하나 이런 부분들도 궁금하실 텐데요. 내가 삼재는 아니에요. 올해 삼재띠가 아니기 때문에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아니신 분들. 그렇지만 24년 갑진년에 그 해의 기운이 내 사주의 기운과 또 부딪히는 어떤 기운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삼재는 아니지만 삼재처럼 넘어간다 라고 이야기들을 하시죠. 그래서 그렇게 사주가 올해 해운과 부딪힘이 있고 내가 조금 힘들게 넘어갈 것 같은 그런 분들이 계시다 하면은 그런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또는 뭔가 내가 크게 뭔가 변화를 줘서 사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변동을 해서 뭔가 좀 새롭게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몸이 좀 안 좋아 그래서 건강이 좀 염려가 돼 이런다든가, 아니면은 내년에 시험이라든가 자격증이라든가 어떤 거를 자격, 권리 이런 것들을 획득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뭔지 기운이 조금 나를 막을 것 같다. 또는 관재라든가 이런 것들의 위험성에 노출되신 분들, 관재 소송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노출되신 분들, 또는 해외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집을 조금 떠나서 외지로 많이 출장을 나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많은 움직임을 요하는 그런 업종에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현장에서 몸을 많이 쓰는 위험한 일을 하시는 분들, 왜? 내년에 몸수를 다치는, 몸을 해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사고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삼재는 아니지만 갑진년과 나의 그런 그 해의 기운이 액운액살들 같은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삼재와 같은 어떤 파동을 겪고 넘어갈 수 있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 또한 1년 한 해 무사무탈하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기원하는 그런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년은 12달이잖아요. 음력으로 하면 윤달이 있을 경우에 13달. 그래서 1년은 12달, 관역으로 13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달 매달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매달 매달 들어오는 액운 액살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매달 매달 들어오는 액운 액살을 걷어주시라. 액막이에 내 이름과 사주를 적어서 나 대신에 액운 액살을 쳐내는, 그리고 천지신명전에 이렇게 안 좋은 기운을 다 걷어주시고 도와주시라, 이렇게 빌어가는 그런 액막이 횡수막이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삼재는 아니지만 삼재처럼 힘들 수 있는 분들 해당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 가지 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집안에 삼재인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같이 생활하는 가족 중에 삼재가 있는 집, 그런 가중, 이런 분들 중에 겹삼재, 중삼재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족이 4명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아빠, 엄마, 아이들 둘이 있다고 예를 든다면 아빠가 삼재인데 아이도 삼재야. 아니면은 아이들 둘이 삼재야. 이렇게 삼재가 겹치는 경우에도 그 가중에 삼재가 있는 집안에 삼재가 아닌 분들은 삼재이신 분들 삼재풀이 하면서 삼재가 아닌 분들은 횡수막이로, 액막이로 이렇게 같이 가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집안에 옛말에도 있어요. 집안에 삼재가 몇이면은 어떠한 일이 생긴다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아빠가 삼재야. 그런데 이 삼재가 갑진년 해운에 들어오는 삼재의 기운이 내가 다치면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다치는 게 아니라 상대를 해하는 해하는 해살이라는 게 들어있는 분도 계십니다. 그럼 뭐냐? 내가 다치는 게 아니라 가족 중에 누군가가 나의 삼재의 기운, 파장으로 인해서 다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가 이렇게 있는 집 그런 가중들 삼재풀이를 하시면서 가족들 같이 액막이, 횡수막이 요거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삼재가 있어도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2024 갑진년에는 나라의 기운이라든가 우주의 기운, 모든 그 해운이, 갑진이라는 해운이 관재수에 사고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거는 관재하고 사고 같이 해당이 되죠. 몸수 다치는 것까지. 아니면은 산업재해 이런 것도 해당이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조금이라도 막아가시기를 권해드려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100% 해결되고 막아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뭔지 모르게 보이지 않게 덕을 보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빌어가자 그렇게 권해드리는 거예요. 저희 손님 중에, 저희 신도님 중에 작년에 이제 상담을 하셨던 분인데 첫 상담을 하셨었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다녀가셨는데 제가 기억이 나지는 않아요. 모든 분들 뭐 상담하면 다 기억은 못 하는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선생님이 10월 달에 우리 남편이 크게 사고가 날 일이 있다. 그러니 삼재풀이를 좀 하고 가라 라고 해서 그때 했는데 말씀대로 10월 달에 해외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보트가 이렇게 엔진이 꺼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뭐 사고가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배가 이게 돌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분은 튕겨져 나가서 이제 사망을 하시고 다행히 남편분은 무탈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게 물론 그 삼재풀이를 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물론 있어요. 그건 모르는 거죠. 그렇지만 영향은 어느 정도 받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무의미하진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큰 금액으로 하기는 솔직히 요즘 같은 경기 어려울 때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되는 시기잖아요. 그러니 연초에 단체로 하시면은 소액으로 이렇게 가족들 하실 수 있으니까 하시기를 제가 그래서 권해드리는 겁니다. 이런 경우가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게 증명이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뭐 삼재풀이를 해서 막았다라고 제가 증명을 해드릴 수 없어요. 그렇지만 또 아니다라는 어떤 증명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설마 할 수 있으면 있어요. 그렇지만은 전혀 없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저희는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단체 행사 때 적은 비용으로 하니까 참여를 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좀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거나 그러시면은 상담전화 문자로 하시거나 아니면 카톡으로 하시거나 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내용 자세하게 전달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신청하시면은 되실 것 같고요. 진행은 제가 입춘 전후로 해서 할 거예요. 입춘이면은 제가 보니까 양력으로 2월 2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상담하신 분들께는 개별 안내를 드리겠지만 상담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방송을 보시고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삼재 그리고 횡수막이, 이제 액막이라고도 하죠. 이 행사 진행하는 부분 여러분께 안내 드렸습니다. 어쨌든 2024년 갑진년은 여러분들 특히 사고수 조심하시고 이제 관재로 연결되는 특히 사고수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무사무탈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삼재풀이 그리고 횡수막이 안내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